바이스톰입니다. 대한민국 드라마, 영화, 한식, 관광 등 한류의 인기도를 국가별로 따져보면 특정 분야에서 집계가 불가능한 중국을 제외하고 그것이 가장 높은 국가 중 하나는 바로 일본입니다. 실제로 일본 넷플릭스에 들어가 보면 이건 거의 한국 넷플릭스 메인 페이지가 아닌가 싶을 정도의 순위가 정해져 있는데요. 넷플릭스에 새로운 한국 드라마나 영화가 공개되면 곧바로 일본 넷플릭스 최상위권에 올라가는 것은 이제 그냥 공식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사실 애초부터 일본의 넷플릭스가 정착하게 된 계기조차 사랑의 불시착과 이태원 클라스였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허나 이런 일본에는 수많은 한류 팬들도 있는 반면 바이스톰이 언제나 극도로 경계하는 우익 단체들과 정치인들, 그리고 그 뒤의 세력들이 존재하죠. 일본이란 나라에는 한류 팬과 한류 안티가 모두 존재하는 것입니다. 특히나 한류 콘텐츠 중에는 일본 우익들이 보기에 엄청 불편한 소재의 작품들이 다수 존재하기에 더욱 싫어하는 것인데요. 친절한 일본, 상냥한 일본이라는 일본의 국제적 이미지와는 상반되는 일본이 원래 어떤 나라였는지를 적나라하게 드러내는 한국 작품들은 이미 상당히 많이 존재하지만 지금도 계속 제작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등장할 것이기 때문에 일본 우익들은 극도로 긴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미국 엔터테인먼트 매체 스크린랜트가 이에 대한 특집 기사를 보도했는데요. 기사는 한국 드라마에는 일제강점기 시절을 배경으로 하거나 한일 간의 역사를 배경으로 한 작품들이 많이 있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통치에 대한 저항과 회복력에 대한 풍부한 서사는 미스터 선샤인과 같은 드라마에서도 찾을 수 있고, 구미호전 1938과 같은 한국 드라마는 역사와 신화를 혼합하여 독특한 관점을 제공하기도 한다는 것인데요. 한국 드라마는 종종 서사시적인 과거를 탐구하는데 고대 역사를 배경으로 하는 드라마들도 있지만 최근의 역사인 격동의 일제강점기를 배경으로 하는 한국 드라마들도 많다면서 고대를 배경으로 하는 경우에는 1392년에서 1897년까지 이어진 조선 왕조에 초점을 맞춘 드라마들이 많고, 근대 역사 드라마일 경우 일본 점령 시대에 있었던 엄청난 투쟁과 저항, 그리고 고난을 이겨낸 회복력에 대한 풍부하고 역동적인 이야기들을 소재로 삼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실제로도 한국은 근대 역사 속에서 엄청난 도전을 극복하는 모습을 보여줬다는 기사는 일본의 한국 합병은 가장 충격적인 사건 중 하나로서 일본은 한국 문화를 완전히 말살하려고 시도했고 1945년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일본에 항복한 후 한국은 해방되었지만 또다시 남북 분단이 일어난 아픈 역사를 겪고 있다고 설명했는데요. 그리고 이런 역사들은 아직도 한국인들의 기억 속에 남아 드라마에서도 그 여파가 전해지기 때문에 일본의 점령 기간 동안을 배경으로 한 한국 드라마들은 종종 영웅들을 주제로 하여 그들의 삶을 탐구하고 국가와 문화를 보존하기 위해 노력했던 저항군에 초점을 맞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기사가 소개하는 드라마들은 각시탈, 사해찬미, 미스터 선샤인, 경성 크리처 등이었는데요. 딱 일본의 우익들이 불편해하는 드라마들이죠.
그들 입장에서는 아래로만 보던 한국 문화가 전 세계적으로 빛나고 있다는 것도 받아들이기 힘든 상황인데 그런 한국 작품들이 일본의 부끄러운 민낯을 적나라하게 드러내니까 말입니다. 이런 드라마들이 아시아에서만 인기 있었던 시절에는 어차피 아시아는 일본에 대해 몰랐던 게 아니니까 좀 덜 불편했겠습니다만은 이제는 일본의 실체를 몰랐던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보고 있기에 일본의 부끄러운 진실을 왜곡하기 위해 오랜 세월을 바쳐 노력한 그들 입장에서 이건 너무나 견디기 힘든 일인 것이죠. 그렇기에 전 세계인들이 반드시 봐야 할 드라마로 파친코가 선정되고 극찬까지 받고 있는 것도 불편할 것이고 아직 개봉도 하지 않았음에도 이미 세계적 관심을 받고 있는 하얼빈도 그들에게는 불편함 그 자체일 것입니다. 그런데 최근 넷플릭스에 공개된 한국 영화 한 편은 일제강점기 이전에도 이미 일본인들이 조선을 침략했던 사실과 그 전쟁에서 일본인들이 조선인들의 코를 베어서 전리품으로 가지고 가는 잔혹한 짓을 했다는 사실까지 전 세계에 전부 폭로해버렸는데요. 일본이 어떤 나라인지 적나라하게 드러낸 그 작품은 바로 전란입니다. 넷플릭스를 통해 공개된 전란은 현재 비영어권 기준이 아니라 영어권 포함 전세계 기준으로 2위에 오를 정도로 엄청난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무려 전세계 12개국에서 1위, 전세계 90개국에서 탑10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일본 우익들이 너무나 불편해서 미치고 팔짝 뛸 만한 사실은 일본 넷플릭스의 영화 순위 1위에도 전란이 올라버렸다는 것인데요. 한류라고 하면 환장하는 일본의 젊은 세대들이 학교에서는 배우지도 못했던 자신들의 조상들이 저지른 만행에 대해 자발적으로 시청각 교육을 받고 있는 충격적 상황이 벌어져 버린 것입니다. 자신들에게 불리한 것을 철저하게 감추는 것은 일본에서는 미덕이 된 지 오래이지만 왜곡된 교과서와 수정된 역사로 정말 잘 가려왔던 진실들이 한류를 통해 드러나고 있는 것인데요. 그런데 일본의 MZ세대들도 물론 놀라고 있겠지만 일본인들이 조선 사람들의 코를 베어갔다는 사실에 깜짝 놀라고 있는 곳은 미국 엔터테인먼트 매체 데드라인입니다. 데드라인은 전란의 리뷰 기사에서 한국 시대극이 생생하게 폭력적인 장면과 놀라울 정도로 효과적인 논평을 섞었다고 평가했는데요. 그리고 박찬욱 감독이 공동집필하고 제작한 이 아름다운 시대극에서 충격을 준 것은 일본군들의 행동이었다는 데드라인입니다. 16세기에 침략한 일본 군인들이 전리품으로 희생자들의 코를 베어갔다는 것은 정말 충격적인 이야기였다는 기사는 희생자의 코를 베어서 모으는 이런 잔혹한 행위가 일본에서는 너무나 빈번해서 일본에는 이 코를 모아둔 신사까지 존재한다는 사실도 폭로했는데요. 도쿄와 교토에 있는 미미즈카 기념비에는 그 당시 살해된 약 4만여 명의 한국인의 코가 보관되어 있고 중국에서 가져온 유사한 3만 개의 전리품 역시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김상만 감독은 이런 이야기를 중점적으로 다루진 않았다면서 이런 부분이 극중 중요한 부분이기는 하지만 한국이 외부의 침략자에게 희생양이 되는 이야기를 하는 대신 내부의 적에 대한 이야기를 했다는 것인데요. 그러면서 기사는 가장 최근에 유사한 사례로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이야기를 조명하면서 한국에는 유명 아티스트들을 블랙리스트에 올린 60페이지의 비밀 문서가 존재했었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 이후 그것이 공개된 바 있었다면서 이런 일이 조선의 임진왜란 당시에도 임금과 양반 그리고 노비 사이에 있었다고 설명했습니다. 타임지 또한 이 영화 전란에 큰 관심을 보였는데요. 1592년 일본이 한반도를 침략하여 7년 동안 지속된 임진왜란이 있었다는 것부터 모든 한국인들은 학교에서 임진왜란에 대해 배우지만 미국의 세계사 교육 과정에는 이런 역사가 포함되지 않았다는 부분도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일본의 도요토미 히데요시 정권이 조선을 침략하면서 동아시아는 전쟁에 휘말렸으며 명나라도 이 전쟁에 수만 명의 병력을 지원하여 개입하였고 수많은 희생을 치른 전쟁이었다는 것에 대해 전문가들의 자문을 구해가면서 상세하게 전하고 있는 타임지인데요. 그러면서 영화 전란은 2시간의 러닝타임에 많은 한국 역사를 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속도감 있는 전개 덕분에 교육적이라는 느낌은 주지 않으며 영화의 중심 관계가 드라마를 이끌면서 풍부한 역사적 배경은 이 이야기를 뒷받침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 설명했습니다. 앞서 데드라인의 리뷰와 마찬가지로 타임지 역시도 이 영화에 대해 일본의 침략이라는 역사적 배경을 다루면서도 오히려 내부의 적에 초점을 맞췄다고 이야기했는데요. 그래도 여전히 많은 해외 매체들은 이 영화를 평가하면서 일본이 한반도에서 어떤 만행을 저질렀는가에 크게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임진왜란이라는 역사가 세계적으로 많이 알려지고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전란은 이런 파장을 일으킨 것만으로도 큰 가치가 있는 영화였다고 평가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영화적으로는 극찬과 아쉽다는 평가가 공존하고 있는데요. 홍콩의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액션 장면이 화려하고 많아서 좋지만 스토리적인 부분이 조금 부족했다 평가하였습니다. 아직 안 보신 분들도 계실 테니 스포일러 없이 기사의 리뷰를 소개해드리자면, 기사는 아름다운 촬영 기법으로 시각적으로 정말 세련된 작품이라 평가했는데요. 수많은 참수 장면과 피가 낭자한 참혹하고 화려한 액션씬이 돋보인다면서 짙은 안개를 이용한 멋진 장면도 있었다고 칭찬했습니다. 하지만 서사적으로는 성공적이지 못했다는 기사는 특히 계급은 다르지만 친구 사이인 두 주인공들 간의 우정에 대한 서사가 충분히 무르익지 않아 드라마틱한 부분에서 무게감이 아쉬웠다고 이야기했는데요. 사실 이 부분은 개인적으로도 조금 아쉽긴 했습니다. 좀 더 러닝타임을 길게 가져가고 이런 서사적 부분을 강화하면 어땠을까 싶었는데 아무래도 이런 부분은 선택의 문제였을 것 같은데요. 서사를 더 강화하면 영화가 너무 무거워져서 전개의 속도감이 떨어질 수 있기에 시각적인 요소를 더 강조하고 좀 더 가벼움을 가져가기 위해 이런 연출적인 선택을 했다고 이해되는 부분이긴 합니다. 특히나 임진왜란과 의병 그리고 계급제도와 선조에 이르기까지 우리에게는 이런 부분들이 매우 익숙한 역사이지만 넷플릭스를 통해 이 역사를 처음 접한 외국 시청자들 입장에서는 좀 더 자세한 이야기가 궁금하지 않았을까 싶기도 했는데요.
계급주의나 반란 등의 역사적 배경과 우정에 대한 이야기가 시각적인 완성도에 비해 다소 아쉬웠다는 것이죠. 프랑스 매체 알로시네는 18세 미만의 시청자들에게는 절대 권하지 못할 이 한국 역사 영화는 당신을 깜짝 놀라게 할 것이라 평가했는데요. 그러면서 전란은 블록버스터 전쟁 영화와 친숙한 드라마, 그리고 비극적인 드라마 사이를 오가며 균형을 잡으려 했다는 것입니다. 또한 숨이 막힐 정도로 놀라운 세트와 고품질의 미술을 자랑하며 대규모 서사시를 전달하고 싶었던 영화라고 평가했는데요. 아울러 전투 장면에서의 다소 과장된 연출은 감정적으로는 부족할 수 있지만 강동원과 박정민의 열정적 연기가 돋보인다 평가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영화의 대중성과 엔터테인먼트적인 요소로 보았을 때는 최고, 영화의 작품성 측면에서는 약간 아쉬움이라는 평가였는데요. 이건 관객들 입장에서도 어떤 것을 더 중요하게 여기느냐에 따라 평가가 엇갈릴 수 있는 부분일 것입니다. 어쨌든 이 영화는 임진왜란이 핵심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가 일본의 만행에 큰 관심을 갖게 만들었고 외부의 적을 통하여 내부 병폐를 바라볼 수 있는 관점을 제시한 작품이었는데요. 거기에 더해 인류 공통적으로 전 세계 어디에나 존재했던 계급제도와 민란에 대해 이야기하여 공감대 형성에도 성공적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우리 입장에서는 이 땅이 위기에 처했을 때마다 윗분들이 아니라 항상 백성들이, 그리고 지금 역시도 국민들이 나라를 지켜왔다는 사실을 상기시켜준 것, 그리고 그런 일은 한 번이 아니라 역사적으로 계속 있어왔다는 사실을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해준 것이 참 좋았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영화 전란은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우리도 꼭 봐야 할 영화라는 생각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또 뵙겠습니다.